반갑습니다. 예. 반갑습니다. 예. 제십칠 회 어느덧 이 문학, 오라 문화필 제십칠 회 열일곱 번째를 맞았습니다. 그 역사가 얼마나 길고 열심히 했겠습니까? 예. 예, 이번에는 주제를 가족사랑, 환경사랑 두 가지를 선정했습니다. 그래서 응모가 학생 작품 이백십삼 편, 주부작품 오십팔 편, 그래서 총계 이백칠십일 편이 응모를 했습니다. 예, 심사는 순수 창작품이어야 하고, 그리고 눈높이, 어린이들은 눈높이에 일 학년이면 일 학년답게 그렇게 써있는데 이런 눈높이 심사가 있습니다. 그리고 무기명, 이름을 가리고 심사를 했습니다. 이걸 전제를 하고, 예, 그래서 결국 학생 작품은 대체로 평이한 작품들이었으나 어린이들 작품 중 눈높이가 다르게 보이는 작품들이 몇 편 있었습니다. 아이의 타고난 소질과 감수성을 보여주는 걸 수준에 맞게 하는 순수인데, 학부모님들이 욕심이 좀 있겠지. 좀 이해가 갑니다. 이렇게 옆에서 좀 도와주신 거 이런 이해가 가는데, 그래도 아이는 자기 눈높이에서 자유롭게 쓰도록 이렇게 길을 만들어줘야 순수한 글을 쓸 수 있습니다. 이걸 말씀을 드리겠고, 그래도 수상 작품들은 대체로 좋은 작품들이었다는 것을 말씀을 드립니다. 그리고 주부님들 작품을 보니까 운문이나 산문이나 문장력이라든지 논리성 등 이런 게 탄탄, 전에보다 탄탄하고 글쓰기에 경력을 보여주는 작품들이 여러 있었습니다. 그래도 어쨌든 다, 주, 다 드릴 수 없기 때문에 등수를 가려야 돼요. 가려야 되는데 전체 일 차 예심에서 백십 작품을 뽑았습니다. <clears throat> 다시 이 차 심사에서는 스물아홉 작품을 뽑았는데 최종에는 수상자 열한 명입니다. 그런데 이렇게 올라와가지고 예심이 올라오고 좀 아깝겠지만 어쩔 수 없이 열한 분만 이렇게, 예, 이렇게 드렸는데 이 차까지 온 작품들은 우열을 가리기 상당히 어려웠습니다. 그러니까 모두가 작품이 좋았다는 말씀입니다. 예. 그래서 입상이 안 된 작품들도 다 훌륭했다는 말씀을 전해드리면서 수상자분들께는 축하드리며 입상하지 못했지만 실망 마시고 내년에 다시 한번 도전해 보시고, 예, 글쓰기에 한층 더 열성을 쏟아주시기를 기원해 보면서 모든 분들의 건승을 기원합니다. 감사합니다.